안녕하세요. 뉴스장터 장터지기 정작입니다. 나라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네요. 이번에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영입인재 2호로 영입한 원종건 씨 때문에 나라가 지금 또 시끄럽습니다. 원종건 씨는 나이가 27세인데요. 효자소녀로 유명해져서 최근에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영입인재 2호로 들여왔는데요. 이 친구가 겉으로 드러난 이런 효자와는 달리 여자친구에게 데이트 폭력을 저지르고 미투를 저지른 아주 이중인격자라고 이렇게 폭로가 돼서 지금 포탈 사이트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실시간 검색어에 24시간 이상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사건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옛날에 MBC 예능 프로그램에 눈을 떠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시각 청각장애인을 모시고 산 효자 소년이었는데요. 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유명해졌는데요. 이 친구가 원종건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은 유튜브들에게 큰 힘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원종건 씨에 대한 뒷말이 무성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친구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 정말 안타깝고 한심스럽습니다. 자, 이 친구가 옛날에 MBC의 느낌표 눈을 떠요라고 하는 곳에 나가서 효자 소년으로 유명을 해줬는데요. 지금 나이가 27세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이 영입인재 2호로 뽑아서 지역구에 보내려고 했던 친구인데요. 이 친구의 과거 여자친구가 문제점을 폭로를 했습니다. 이 친구가 데이트 폭력을 썼고 미투를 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인터넷 카페에 올려서 지금 난리가 났고, 하루 만에 오늘 이 친구는 기자회견을 열어서 영입인재 자격을 스스로 반납하겠다 하고 인재 영입을 포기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27일이죠. 그러니까 어제네요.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된 거예요. 어제 여자친구가 한 인터넷 카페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느낌표 눈을 떠요에 출연했던 민주당 인재영입 2호 원종건 씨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너무 충격적이에요.
자신을 원 씨의 과거 여자친구라고 소개한 이 작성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100% 사실입니다. 원종건은 여자친구였던 저를 지속적으로 성노리개 취급을 해왔고 여성 혐오 그리고 가스라이팅으로 저를 괴롭혔습니다. 여기에 또 실시간 검색어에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그 심리학자가 표현한 내용인데요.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서 정신적으로 학대를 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가스라이팅으로 저를 괴롭혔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 뒤에 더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네요. 작성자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원종건이 강제로 성관계를 시도한 증거사진이라며 하반신에 멍이 든 사진 4장과 종건이라는 이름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캡처를 한 장 올렸습니다. 빼도 박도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만에 인재영입 2호를 반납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친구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원종건이 자신과의 성관계 영상을 강제로 촬영했다는 주장도 내놓았습니다. 정말 이중인격자네요. 이거를 또 더불어민주당이 인재라고 <laughs> 자랑을 하고 두 번째로 영입을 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자유한국당에도 이 친구를 영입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다는데 이게 지금 정치권의 문제입니다. 정치권이 진정한 어떤 그 정책을 개발하지 않고 겉 포장을 이렇게 그럴듯하게 해가지고 유권자들을 속이려고 그게 단적으로 이런 것들에서 나타나는 거죠. 자, 원종건 씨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뭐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만두고 나가긴 했는데 인터넷에 올라온 그런 사실이 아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긴 해요. 자, 다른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원종건 씨인데요. 어쨌든 원종건 씨가 이제 미투 의혹에 이제 휩싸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2005년도에 이 친구가 이제 예능 프로그램 눈을 떠요라고 하는 곳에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잃은 어머님을 모시고 어머니를 모신 효자소년으로 이렇게 충격을 받았고요. 이후에 경희대학교를 졸업하고 효자소년으로 많이 알려진 이후에 10년 뒤에 다시 매스컴을 탔는데요. 그때는 경희대를 졸업하고 언론정보학과를 졸업했네요. 벙어리 장갑이 장애인을 비하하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엄지 장갑으로 바꿔 부르자는 내용의 인식 개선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많은 관심을 끌었던 그런 청년입니다. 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이베이 코리아에서 기업 홍보팀에 사회공헌 매니저로 입사를 했고요. 장애인 인권과 처우 개선, 소외계층 지원에 대한 내용으로 강연도 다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월간지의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과 비슷한 환경에 살고 있는 친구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 이런 내용을 해서 관심을 끌었던 친구입니다. 어릴 때 2005년도에 MBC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의 앳띤 모습입니다. 자, 이래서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제대로 성장을 하고 또 나의 성장을 더 어려운 사람에게 더 되돌려 주겠다고 이렇게 했던 인재 영입, 영입인재 2호 원종건 씨는 사실은 이중인격자, 겉으로는 잘 포장되어 있는데 안에는 썩어 있는 인간이다. 이렇게 보여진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 사회의 현상이고 이 정치권의 현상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전에 MBC 눈을 떠요에 출연해서 굉장히 각광을 받았을 때 내용을 한번 쭉 점검해서 우리나라의 그 소위 매스컴의 문제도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정치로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엄마의 모습도 나오네요. 어머님이 시각 청각 장애인인데, 자, 이 친구가 이거는 작년의 모습인데요. 어머님이 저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자, 어머님이 눈을 뜨자마자 저한테 더 좋은 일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더 좋은 일이 아니고 한 여성을 괴롭히는 파렴치범으로 이렇게 드러난 겁니다. 자, 이렇게 이건 뭐 다른 어릴 때 모습이고요. 자, 이게 엄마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매스컴에서 상당히 잘 포장됐던 원종건이 들어보니까 가짜였습니다. 안에는 썩어 있었습니다. 한 여성을 짓밟고 인격을 묘멸시키고 데이트 폭력을 통해서 성적 폭행을 가한 아주 이중인격자가 한 정당을 대표하고 국민의 대의를 하기 위해 하겠다고 나왔다가 이렇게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때 당시에 눈을 떠에 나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좀 그때 큰 감동을 준 게 사실입니다. 엄마의 손을 잡고 우리 엄마라고 자랑해요. 그래서 눈을 떠서 세상을 감동을 시켰죠. 무자가 손을 꼭 잡고 종건아 앞으로 우리도 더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자.
이렇게 종건이 어머니 수술 결과를 발표하는 날 예능으로 그래서 엄청난 감동을 주었네요. 그래서 그 감동을 바탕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청년인재 2호로 영입했다가 개망신을 당한 겁니다. 이렇게 되자 이거 관련해서 사법시험 준비생 모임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이 원종건 씨를 좀 수사해서 처벌해달라. 이놈 정말 나쁜 놈이다. 왜 그러냐면 같은 청년으로서 이 친구는 과거에 좀 효자소년이라는 걸 포장을 해서 가짜로 해서 거의 뭐 자칫하면 국회의원까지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에 가짜가 있었다. 이런 가짜를 좀 처벌해줘야 우리처럼 어렵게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좀 희망이 된다. 이렇게 해서 원 씨를 성폭력 범죄처벌법 위반 혐의로 처벌해달라고 대검에 수사 의뢰서를 제출했네요. 원 씨는 국회의원에 출마하려 했던 사람이다. 국민들은 사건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어한다. 이 사건을 잘 수사해달라. 어떻게 잘못을 저질렀는지, 얼마나 당했으면 여자친구가 인터넷 카페에 SNS에 그대로 이 원종건의 파렴치한 행동을 그대로 썼겠습니까? 자, 이거 관련해서 진중권 씨도 한마디 했네요. 자, 진중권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서 정치권의 가벼움과 이벤트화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정치가 좀 진정한 정책 개발을 하지 않고 가짜 포장을 통해서 유권자를 현혹하고 우선 표를 받아서 당선이 돼서 국회를 장악하자 하는 그런 정치권의 가벼움이랄까요? 이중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사건이다 라고 아주 신랄하게 진중권 씨 전 교수가 비판을 하는 그런 기사도 올라왔네요. 자, 아무튼 갑갑합니다. 자, 정치권은 이렇게 가짜를 포장해서 유권자를 현혹하고 유혹하려고 하고 있고요. 젊은 청년은 자기의 본질을 숨기고 이중성을 보여서 안에서는 썩어 있고 겉으로는 화려하게 효자인 것처럼 약한 자를 돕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그걸 통해서 감나물려로 사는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이 되려고 했고, 정치권은 여기에 또 사기를 당해서 그대로 영입을 했고, 이게 지금 원종건 사건의 실체입니다. 이건 아닙니다. 정치권도 반성해야 되고, 원종건 씨 이 사건은 검찰이 낱낱이 수사를 해서 그 실체가 뭔지, 얼마나 폭행을 가했는지, 폭력을 가했는지 샅샅이 밝혀서 국민들이 납득이 갈 수 있는 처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